방법, 어, 원리와 방법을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 특별히 이제 피어슨의 이제 에, 이런 어, 그 성경 어, 연구 어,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드리기 전에 에, 피어슨 사진을 한 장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에, 피어슨은 에, 성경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그런 법칙을 말하고 있는데, 첫째로는 탐구라는 겁니다. 탐구. 그래서 열심히 찾아내는 거죠. 예, 그래서 광맥을 찾아야 이제 금덩어리를 찾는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제 서로 비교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을 구약에 의해서 비교해 보는 거고, 뭐 시편은 또 예를 들어서 뭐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시편을 본다든지, 이렇게 성경을 성경으로 비교해 보는, 그걸 우리가 성경의 유추라고 그럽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그 하나의 성경을 연구할 때 기도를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도. 네 번째로는 믿음입니다. 믿음. 아, 그래서 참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참 상주신 자이심을 이제 참 알지 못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께 이제 기쁘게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서 상주심을 믿어야 한다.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가는 거죠. 그래서 학자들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Fides quaerens intellectum 해가지고 믿음은 지성을 추구한다. 그러니까 믿음이 앞에 오는 거죠. 먼저 알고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으니까 믿음이 이성을, 지성을, 이해를 끌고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거스틴은, 어거스틴은 이제 crede ut intelligas, intelligas. 그래서 에, 같은 말입니다. 예, 참, 에, 믿기 위해서, 에, 알기 위해서 믿어라. 알기 위해서 믿어라. 이게 같은 말입니다. 자, 다섯째, 다섯 번째, 우리 피어슨 박사님은 명상을 강조했습니다. 명상. 그래서 여섯 번째는 순종을 강조했어요. 그래서 이런 성경 원리를 강조했는데, 바로 이 피어슨 박사님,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그 피어슨의 아들 첫 장남입니다. 그래서 결혼했는데 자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피어슨이 하던 그 세계 선교학 잡지 그 비평 그거 이어서 받아서 했고, 어, 뉴저지에 살다가 죽었습니다. 둘째 아들이 의사고 어, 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피어슨의 이제 그 에, 손자가 둘째 아들로 해서 태어났고, 그 다음에 이제 에, 결국 이제 피어슨의 사 대째쯤 가면은 이제 그 아, 딸만 생기고 이제 아들은 이제 피어슨이라는 이름의 아들은 얻게 됐는데요. 하여간 이건 아들이고, 이거 제가 피, 프린스턴 어, 대학에다가 얘기해가지고 이걸 얻어냈습니다. 그 사진을. 피어슨이 이제 천구백십 년에 한국에 왔고 천구백십이 년에 우리 학교가 생겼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어슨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이렇게 살펴보시고, 피어슨의 그런 신학 방법론, 예, 베이컨의 귀납법적인 방법 이런 것들 어, 이렇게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피어슨의 성경 연구 원리 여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수님의 그런 어떤 방법, 뭐 예수님의 신학 방법이라 그럴까? 예수님이 이제 우리들에게 하나님과 성경을 가르쳐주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은 특별히 자신에 대한 증거를 할 때 구약 성경을 많이 인용하셨죠. 뭐 이사야서를 읽는다든지, 그리고 어, 예수님께서 어, 또 어, 어, 이 말씀하시죠. 어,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어, 그 엠마오에서 어, 제자들에게 참 아, 모세와 또 시편과 선지자들의 글을 좀 이렇게 에, 상고하라 그러죠. 그래서 거기에 자신에 대한 이야기가 다 적혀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방법은 늘 이렇게 성경을 보도록, 구약을 보도록, 그래서 구약에서 어, 예수님을 찾고 구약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확실한 것들을 알, 알도록 이렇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늘 이렇게 보시면 누가복음에 있는 것 같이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그것이 바로 이제 응답한 그 모습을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어, 예수님은 그 어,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어, 유명한 대사명이잖아요. 어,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또 가르치, 가르치라고 그러잖아요. 그건 뭡니까? 결국 예수님도 어, 어, 그 어, 성부 하나님, 성자 또 예수님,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그 제자들에게 당부하는 거죠. 가르치는 거죠. 배운 것들을 가르치는 거죠. 그걸 가르치고 어, 그걸 실천할 때 예수님이 항상 함께 계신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가르쳐 지키고 말씀을 증거할 때 예수님이 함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또 이런 어, 성경적인 방법은 바울과 아볼로에서도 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바로 바울, 바울은 바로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메시아고 바로 주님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거죠. 성경을 강론해 가지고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또 부활을 증명하는 거죠. 성경대로, 성경에 의해서 성경에 있는 대로 설명해 주는 거죠. 어, 자, 이렇게 에, 에, 예수님의 방법, 또 바울, 또 성경의 방법이라는 것은 바로 성경을 성경으로 설명해 주는 방법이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이제 성경의 그 유추라는 방법이 있는데, 성경의 유추라는 방법도 바로 성경을 성경으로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 우리가 음, 에, 성경 어, 성경 유추 방법, 에, 성경을 성경으로 푸는 거죠. 에, 그래서 성경 중심적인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는데, 성경은 신학의 기본적인 원천이라는 거, 유일한 원리라는 거. 또 오직 성경으로만 이제 어떤 신학적인 그런 전제를 갖고 교회와 사제와 교황, 그 어떤 것보다도 권위가 있다는 거죠. 오직 성경이라는 것은 권위가 최고의 권위라는 거죠. 모든 신학과 교회와 교황 위에 오직 성경. 그리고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믿음의 유추는 이 정도 넘어가고요. 아, 이제 그 우리가 신학을 하는 데 있어서 성령의 어떤 조명, 성령의 그 깨달음 속에서 우리가 신학적인 작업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또 마지막으로 이제 기도, 우리가 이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신학을 해야 된다. 마르틴 루터는 우리들이 성경을 앞에 펼쳐놓고 기도할 때 가장 바로 신학을 잘할 수 있다. 그래서 좋은 기도는 응답하는 것이라고 말했고, 성경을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대답하는 것이 기도다. 하나님이 성경의 내용을 통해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가슴과 생각이 깊이 파고들도록 용납하는 것을 연습하라. 이것이 바로 기도라고 했죠. 그래서 에, 루터는 아주 이렇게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내가 성경을 읽습니다. 사랑하는 주 하나님, 주의 은총을 선사하시어서 내가 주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게 하시고 나아가 그 말씀을 또한 행하게 하여 주소서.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보시옵소서. 나의 탐구가 단지 주께 영광을 돌리지 못한다면 차라리 한자도 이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단지 내게 유익할 정도로만 정도만 선사하셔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탐구하는 것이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그게 바로 기도라는 거죠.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영광을 돌릴 수 있다라고 이렇게 루터는 이제 기도를, 기도의 신학, 그러니까 결국 기도가 신학이죠. 그래서 신학, 신학하는 것은 기도하는 것이죠. 예, 기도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겸손하게 예, 하나님을 의뢰하는 훈련이고 믿음의 운동이다. 칼빈이 말했죠. 그래서 신학은 경건한 용어로 말하면 기도이다. 그래서 에, 피어슨 얘기도 했고요. 자, 오늘 에, 여기까지 이렇게 이제 에, 피어슨도 기도한 이런 이야기들 썼으니까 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한국교회를 위한 신학 이거와 그다음에 인터넷 어, 검색을 통해서 이제 이런 또 한국의 신학자 혹은 이제 뭐 레포트라든지 주제를 이렇게 찾고 글을 써가는 이런 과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네 번에 걸쳐서 이렇게 강의를 했는데 여러분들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또 내일 두 시에 줌 하기로 했으니까 그때 얼굴을 이렇게 또 마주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